이해를 하면서 글을 읽는 것이 습관화되지 않은 이 등급 이하의 학생들이라면 절대로 밑줄을 치면 안 돼요. 밑줄을 치고 막 생 난리를 치는데도 일 등급인 애들은 뭐냐? 그냥 자기도 모르게 치는 거야. 걔는 아마도 손을 묶고 그냥 눈으로만 읽고 풀라고 해도 백 점 나올 겁니다. 우리가 수능 국어 공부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필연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질문들이 있어요. 공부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든 아닌 학생이든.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아니면 커뮤니티 돌아다니면서 질문글을 쓰기도 하는데, 그렇게 해서 뭔가 검증되지 않는 다수의 의견을 듣는 것보다도 저는 그래도 수능 국어를 통해서 책도 쓰고 많은 학생들의 성적을 올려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한테 그래도 답변을 듣는 게 여러분들의 공부 방향성을 잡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온라인 상에서 떠돌아다닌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국어 질문들을 싹 다 가지고 왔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명쾌한 답을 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이 질문들의 답을 제대로 잡아 나가는 것이 전체적인 국어 공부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내가 국어 공부 방향성에서 궁금증이 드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잘못 방향을 잡아버리면 결국에는 그게 수능 칠 때쯤 돼서는 큰 격차로 벌어져서 성적이 안 나오게 만드는 근본적 이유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정말 수백 명의 학생들의 질문에 답을 하고 또 제 스스로도 점수를 많이 올리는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걸 바탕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수능 국어와 관련해가지고 의문이 들 만한 것들에 대해서 정말 올바른 방향성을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왜 글을 읽을 때 밑줄을 그으면 안 되나요? 누구는 밑줄 그으면서 읽으라고 하고 누구는 밑줄 긋지 말라고 해서 헷갈립니다. 어, 제가 제 책에도 써놨었는데 저는 글을 읽을 때 밑줄을 긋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특히나 이 등급 이하의 학생들이라면 더욱더 이 원칙을 반드시 따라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밑줄을 긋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대부분 정보를 기억해야 한다는 강박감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이걸 옆에다가 쓰지 않으면, 동그라미 쳐놓지 않으면 기억을 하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이 글을 읽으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지문에 잡다한 표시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동그라미를 쳤다고 해서 그 문장이 기억이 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문장, 그 단어를 기억하려면 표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거를 빨리 깨달아야지 일 등급으로 도달을 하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고삼들 절대 깨닫지 못합니다, 이 사실을. 그래서 백날 첫날 동그라미 치고 밑줄 긋고 있어요. 인강 보면 인강 강사분들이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치면서 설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글이라는 건 저렇게 읽는 거구나 하면서 잘못된 표기 습관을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표기 이전에 깨달아야 하는 것은 글이라는 것 자체를 뭔가 정리하고 옆에다가 써야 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결국 이해하는 것이 가장 먼저인 대상임을 깨닫는 데 있어요. 수능 국어 일 등급의 비결은 여러분들이 문장을 이해하면 쓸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지문에 표시를 하는 거는 내가 문제 돌아갔을 때 이게 기억 안 나면 어쩌지 하는 그 불안감 때문에 계속 써왔던 건데, 이해를 해버리면 문제로 돌아갔을 때 내가 굳이 표시를 해놓지 않아도 문제가 알아서 풀려요. 정답 선지가 다섯 개 중에 하나가 그냥 손을 들고 있단 말이에요. 정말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지문에 도대체 표시를 하면서 읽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제가 제 책에도 써놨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표시하면서 글을 읽는 행위는 내가 지금 이 문장을 이해했다 또는 기억했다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내가 한 문장 한 문장 읽어 나가면서 이해를 하지도 못했는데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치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내가 지금 이 문장을 뭔가 처리하고 있다, 이해를 해가면서 읽고 있다라는 착각을 일으켜요. 사실은 이해를 못했는데 손을 안 쓰기 시작하는 순간 내가 이 문장을 이해를 못하잖아. 그럼 못 넘어가, 불안해서. 근데 손을 써버리면, 기호와 도구를 써버리면 내가 이해를 못했는데도 그냥 왠지 뭔가 처리한 듯한 느낌 때문에 넘어가거든요. 근데 문제 가면 그렇게 넘어간 문장들 때문에 결국에 문제 다 틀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는 사고력이 키워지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수능 국어에서는 그 평가원 홈페이지 들어가 봐도 피디에프 파일로 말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 수능 국어에서 여러분들한테 측정하고자 하는 능력은 사고하는 능력이에요. 텍스트를 읽고 그 텍스트 속에 있는 내용을 다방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측정하기 위해서 수능 국어를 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 국어를 잘 치려면 사고력이 높아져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기호를 쓰기 시작하는 순간, 동그라미 치고 네모를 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사고력은 올라가지가 않아요. 사고를 위탁하는 행위입니다. 내가 머릿속에서 정보들을 처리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기호, 표시를 통해서 밖으로 끄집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 머리는 단련이 안 되는 거죠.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이해를 하면서 글을 읽는 것이 습관화되지 않은 이 등급 이하의 학생들이라면 절대로 밑줄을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물론 밑줄 쳐도 되죠. 근데 전제가 반드시 이해를 바탕으로 밑줄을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깨닫게 될 것은 이해를 하면 굳이 밑줄을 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밑줄을 치는 이유는 기억을 하기 위해서인데 이해를 해버리는 순간 기억이 되니까. 그러면 밑줄을 치고 막 생 난리를 치는데도 일 등급인 애들은 뭐냐? 걔네는 밑줄을 침으로써 뭔가 이해를 하거나 독해에 도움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도 모르게 치는 거야. 그냥 걔네는 아마도 손을 묶고 그냥 눈으로만 읽고 풀라고 해도 백 점 나올 겁니다. 왜냐면 이해를 하면서 읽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친구들한테는 표시하는 행위가 단지 자신의 불안감을 잠재워주는 그 이상 그 이하의 역할도 아닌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 일 등급들이 치는 밑줄, 기호 그런 것들의 일 등급 비결이 있다고 생각하죠. 전혀 아닌데 단지 그냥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전부인데. 그래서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잡다한 행위들을 멈추고 텍스트를 그냥 눈으로 읽고 이해하는 것에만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과외를 할 때도 학생들을 교정시키기 위해서 하는 게 펜 싹 다 버리고 머리로만 읽으라는 거예요. 물론 시험장에서는 밑줄 긋고 할 수도 있겠죠. 불안하고 떨리니까. 근데 훈련할 때는 머리만 써야 된다는 거고 펜을 안 쓸 때 머리만 쓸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만약 수능 현장에서 문제를 풀다가 이해 안 되는 문장이 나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요? 사실 이것도 제 책에 다 적어놓긴 했는데 결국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나오면 안 돼요. 일단 일단 첫 번째로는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나오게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기출 분석을 하고 수능 공부를 하는 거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해 안 되는 문장이 나왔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 같은 경우에는 밑줄을 그어놓고 넘어갑니다. 왜냐면 내가 이해를 못한 문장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문장 그대로 선택지랑 비교를 해야 돼요. 맞는가 아닌가를. 요즘 수능은 사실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맞출 수 있게 하는 문제도 많이 없애고 있는 추세인데, 왜냐면 이렇게 해서 맞출 수 있게 되면 그냥 눈알 굴리기 시험이 돼버리니까. 예전 시험들은 근데 이렇게 해서 맞출 수 있는 문제도 꽤나 많았어요. 그래서 결국에 사실 시험장에서 이해 못하는 문장이 나왔을 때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내가 이해를 못했는데도 맞춘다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요즘 시험은. 그러니까 내가 운빨로 찍어서 맞추는 거 말고 내가 이해를 못했는데도 맞출 수 있게 낸다라는 거는 수능 취지에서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해서도 맞출 수 있으면 수능 출제자들이 문제를 잘못 낸 거예요. 왜냐면 이해를 해야지만 맞출 수 있게 설계를 하는 시험에서 내가 이해를 못했는데도 맞출 수 있다? 그거는 문제를 잘못 낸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들은 이해를 해야지만 반드시 맞출 수 있게 내고 이해를 못했는데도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찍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밑줄을 쳐놓고 나중에 선택지랑 보면서 비벼볼 수는 있겠죠. 근데 쉽진 않을 거예요. 제가 뭐 진짜 비법이 있으면 뭐 대응하고 분석해가지고 답을 찾아라라고 말을 드리겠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시험장에 가서 못해요. 자, 결론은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나오면 사실상 위험하다. 근데 일단은 당황하지 말고 밑줄을 그어놓고 넘어가자. 모든 문장을 사실 이해할 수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수능 시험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문장 한 문장 정도는 있어도 만점을 맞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막 그게 두세 문장이 넘어가는 순간 사실상 다 맞추긴 힘들어요, 그 비문학 지문을. 그래서 일단 최대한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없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시험장에서 설령 나왔다고 한다면 밑줄 그어놓고 일단 넘어가. 그 다음에 선택지 가서 밑줄 그어놓은 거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이해를 해보려고 하거나 좀 비벼봐야 돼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질문. 국어는 삼월 모의고사 점수가 수능까지 그대로 간다는데 정말인가요? 어, 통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고삼 학생들 기준으로 했을 때 삼월 모의고사랑 <laughs> 비슷하거나 수능 성적이 아니면 어, 수능 성적보다 삼월 모의고사 성적이 더 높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고삼의 경우에는 결국에는 제가 계속 말하지만 국어에서의 핵심은 사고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거든요. 근데 고삼은 학교 생활도 있고 그 다음에 수능 준비가 처음이다 보니까 사실 잡다한 것에 휘둘릴 가능성이 매우 커요. 잘못된 공부법에 빠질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내가 일 년밖에 안 남았다라는 그런 조급함도 있다 보니까 한 건 없는데 그래서 쉽고 빠른 길을 찾으려다가 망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한 지문을 보더라도 세네 시간씩 자기 스스로 고민을 하면서 사고력을 키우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는 데다가 뭔가 빠르게 결과물을 내려는 공부만 하려고 하니까 쌓이는 공부가 아니라 겉핥기식 공부만 하게 되면서 결국 실력은 계속 안 오르는. 그래서 고삼 중에는 실모를 한 백 개 이상 풀었는데도 실력이 그대로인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실모라는 것은 성적을 올리는 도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결국에 근육량을 늘리려면 운동을 통해서 팔굽혀펴기를 정자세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무릎 꿇고 깔짝깔짝 백 개씩 하는 거예요. 정자세로 안 하고. 그러면 근육은 안 늘겠죠. 그러고 매일 무릎 대고 백 개씩 팔굽혀펴기를 했는데 수능장 가니까 감독관이 무릎 떼라고 해. 당연히 한 열 개도 못하죠. 그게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대부분 고삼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근육량이 삼월이랑 그대로인 채로 수능까지 가는 거죠. 근데 그 도중에 모의고사들은 내가 무릎을 대고 팔굽혀펴기 백 개를 한 건데 그 사실을 인지를 못하고 막 틀렸는데 맞다고 채점하기도 했다가 막 그러면서 환상 속에 살다가 이제 수능날 가서 깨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근본적인 사고력을 높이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고삼들은 공부 방향성이 잘못돼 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절대적인 시간이 약간 부족하기도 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뭔가 이 사고력을 키우기 위해서 진득하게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적은 양을 보더라도 진짜 머리가 아파오면서 제대로 소화만 한다면 성적은 오르게 돼 있어요. 근데 뭔가 시간은 없는데 많은 걸 해야 되겠고, 친구는 이비에스 분석 정리집 막 두세 권씩 풀고 있고 이런 거 보면 심장이 동요돼가지고 그렇게 절대 못하죠. 결국에 계속 깔짝깔짝 되다가 근본적인 능력은 안 올라가고 수능 날에도 결국 삼월과 똑같은 점수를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재수생들은 좀 덜하죠. 재수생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고삼 때 깨져봤으니까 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걸 깨닫고 공부 방향을 바꿔서 이제 국일만에서 말하는 방식대로, 뭐 국일만을 안 보더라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사고력을 점차 키우기 시작하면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은 거고요. 그 다음 질문. 국어 푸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수능 날까지 노력하면 시간 안에 읽을 수 있을까요? 제가 제 채널에서 말하고 있고 제가 제 책에서 말하고 있는 대로 공부를 한다면 충분히 시간 안에 읽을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시간이 부족한 이유는 이해하는 속도가 느려서거든요. 글을 읽고 내가 이 글을 이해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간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근데 계속해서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면서 사고력을 키웠다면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 테고 수능 날에도 그렇게 부족함 없이 시험을 마칠 수 있을 겁니다. 고삼 때 저는 진짜 시간 부족했거든요. 비문학 한 지문은 그냥 싹 다 찍었고, 두 번째 지문 읽고 있는 도중에 이제 오 분 남았다고 해가지고 마킹하고 거의 다 찍었어, 비문학 파트는. 근데 이제 재수 때는 사고력을 어느 정도 길러 놓은 상태다 보니까 다 마킹하고도 한 이, 삼 분 정도 남았었단 말이에요. 제대로 된 공부법으로 공부만 한다면 가능하다. 아 근데 고삼 때까지 공부를 안 한 노베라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고삼 때까지 내가 공부를 안 하고 한 오 등급이다 그러면 진짜 하루에 그래도 한 다섯, 여섯 시간씩 때려박지 않고서는 수능날 일 등급 뜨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생각입니다. 시간도 많이 부족할 거고. 근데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공부 방향이 바뀌거나 하는 건 전혀 없거든요. 공부 방향 자체는 계속해서 이해를 하고 사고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가야 되고, 결국에 뭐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도 내가 푼 데까지는 다 맞을 겁니다. 그 다음 시험장에서 너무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일단 바로 별표 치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시험장에서는 분명 안 풀리는 문제가 무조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시험을 봐도 또는 일타 강사분들이 시험을 봐도 안 풀리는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침착하게 별표를 하고 넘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침착하게 넘어가려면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우선 나한테. 내가 지금 잠깐 허겁지겁 봐가지고 눈에 안 들어오는 것 뿐이지 다시 보면 풀린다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 확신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기출문제를 정말 많이 봐야 됩니다. 기출문제를 보다 보면 아, 결국에는 별거 아니구나가 돼요. 엄청 어려운 독서 보기 삼 점짜리 문제여도 결국에 이 말하고 있었던 거구나, 결국에 내가 이해했으면 풀 수 있었던 거구나 하는 깨달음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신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이 다음에 나올 시험 문제도 결국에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문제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기출문제를 보면서. 그러면 시험장에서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일단 별표 치고 넘어갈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별표 치고 넘어갔다가 나중에 다시 와가지고 보고 풀면 풀리고, 나중에 다시 왔는데도 안 풀려. 그러면 그거는 그 시험에서 풀 수 없는 거예요.
내 실력으로 안 풀리는 거고 어쩔 수 없이 틀려야 하는 겁니다. 저도 수능 날에 딱 문학에서 한 문제 별표 치고 넘어갔었거든요. 근데 다시 와서 보니까 진짜 너무 허망할 정도로 쉬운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딱 체크하고 넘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어려운 문제 나오면 일단 별표 치고 넘어간다. 그 다음에 다시 본다. 그러니까 다시 보는 기준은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독서 한 세트를 푸는데 어려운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그 문제 별표 치고 나머지 세트 문제 싹 다 풉니다. 그 다음에 다시 가봐요. 그래도 안 풀리면 버리고 가요. 저는 문학의 경우에도 그러니까 세트 기준이거든요. 내가 한 세트를 푸는데 이 문제가 헷갈려. 그럼 별표 쳐놓고 그 세트 문제 나머지 것들을 싹 다 풀고 다시 한 번 더 봐요. 그런데도 안 풀린다. 그러면 문학을 싹 다 풀고 시간이 남으면 그때 다시 봅니다. 독서의 경우에도 별표 치고 넘어가서 딴 세트 다 풀었어. 다시 봤는데 안 풀려. 그러면 독서 전부 다 풀고 시간 남았을 때 그걸로 다시 가요. 그 다음 질문. 고전 시가를 아무리 읽어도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요? 고전 시가는 진짜 여러분들이 공부를 조금만 하시면 국어의 그 어떤 분야보다도 점수 확보가 확실한 곳이에요. 왜냐면 결국에 문학이라는 것은 제가 국일만 문학편에서도 말을 하지만 그 내면 세계를 읽어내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시라고 치면 이 화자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이해하면 끝이고, 소설이라고 치면 그 소설 속에 나오는 인물들이 어떤 말을 하고 있고 어떤 감정인지 이해하면 끝이란 말이에요. 그걸 내면 세계에 공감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근데 고전 시가는 작품 속의 내면 세계가 너무나도 일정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연 친화, 아니면 뭐 연군 지정, 사랑하는 임에 대한 그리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거의 한 세네 개 범위 내에서 계속 돌기 때문에 딱 보면 아 이거 그냥 자연 친화 말하고 있는 거구나, 아 딱 이거 보면 또 임금 조화 말하고 있는 거구나, 이게 바로 타다닥 분류가 되면서 정말 너무 쉬운 문제가 됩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고전시가가 어렵다는 것은 해석이 어렵다라는 건데 어, 문제 중에 해석 자체를 물어보는 문제는 없거든요, 뜯어보면. 근데 여러분들이 일단 해석을 할 줄 알아야지 내면 세계의 공감이라는 게 가능해지니까 해석도 반드시 키워야 하긴 하고, 해석을 키우는 방법은 일단 초반에는 어쩔 수 없이 그 고전시가를 펼쳐놓고 해석본이랑 일 대일로 아 이 단어가 이 뜻이구나, 이 단어가 이 뜻이구나 하면서 외우는 연습을 하긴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머릿속에 채우고 나면 딱 한 번은 그렇게 해봐야 되거든요. 관동별곡 전문을 보거나 아니면 도산십이곡을 보거나 해가지고 계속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한글 번역본이랑 대조를 해보면서 이런 뜻이구나를 외워줘야 되고, 그 이후부터는 그 내면 세계만 파악하면 되는데 그 내면 세계는 너무나 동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 필수적으로 외워야 되는 단어들만 한번 딱 정리해서 외워두면 고전 시가는 진짜 쉽게 틀릴 수 없는 분야다라는 거. 그래서 정말 좋은 거는 고전 시가는 일단 지금 아무리 읽어도 뭔 소린지 모르겠으면 그 문제를 풀지 말고 일단 원문을 펼쳐놓고 그 원문이랑 번역본이랑 대조하면서 이 단어가 이 뜻이구나를 파악하는 연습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문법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뭔가 다 공부한 것 같은데도 문제를 풀어보면 틀리는 문제가 있고, 공부할 때 혹시 팁이 있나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팁이 개념을 공부할 때 그 개념 옆에 나오는 예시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문법 개념책을 뭘 보든 그 문법 개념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돕기 위해서 예시가 함께 제시가 되는데, 이 예시는 가장 많이 나오는 예시를 그 개념 옆에 예시로 붙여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시까지 함께 외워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문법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예를 들어서 하이시옷이라든지 아니면 어려운 개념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개념만 이해하고 넘어가기보다도 개념 옆에 붙어 나오는 예시들을 함께 외워주는 게 훨씬 더 습득하는데도 빠르고 그 개념을 활용한 문제가 나왔을 때 풀기도 훨씬 더 수월해요. 이건 진짜 약간 꿀팁입니다. 그 이외에는 그냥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밖에 없어요. 결국에 이제 수학도 개념을 어느 정도 잡아놓으면 양치기 하는 시기가 필요하잖아요. 문법도 마찬가지거든요. 개념을 한번 잡아놓으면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양치기를 하면서 여러 유형을 경험하고 그 유형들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답변이 좀 더 남았는데요. 하나하나 좀 정말 도움되게 답변을 하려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답변은 이 부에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도 일 부만큼 정말 도움되는 질문 그리고 답변으로 구성했으니까요. 꼭 시청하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